아, 소리 귀여운데? 우리는 우리가 보는 대로 된다. 우리가 동굴을 만들듯이 도구도 우리를 만들다. 실제로 한 말 아니면은 왜 적어놓은 거야? 소리가 좀 크면은 얘기해주세요. 아, 이렇게. 어머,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 귀뚜라미? 아, 귀뚜라미는 왜? 귀뚜라미 찍어볼까? 조그만한 귀뚜라미. 귀뚜라미랑 한번 취재해볼까요? 그래, 귀뚜라미 많다. <laughs> 귀뚜라미야, 얘들아. 자, 그냥 좀 평범한 사람들. 그냥 좀 평범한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얘 뭐야, 근데? 어, 으흐, 멋진 모자야. 소리 되게 귀여운데? 이 모자가 유행했나봐요. 얘는 뭐야? 커플인가? 찍어봅시다. 아주 방을 잡아라. <laughs> 아이, 쪽팔려 한다. 쪽팔려가 도망갔다. 아이고, 뭐야 이게? 모자는 더 이상 힙하지 않아. 아, 유행 끝났네요, 바로. 이게 힙하지 않다고 얘기하자마자 유행이 끝나가지고 사람들이 이걸 벗었네요. 깜짝이야. 뭐야 얘는. <laughs> 네모의 습격. 자, 미친 네모의 습격. 어이, 뭐야. 귀여운데? 아, 이 동그란 애가 이거를 보고 네모를 무서워하게 된 거예요, 얘가. 어, 동그라미는 네모를 무서워한다. 속보입니다. 동그라미는 네모를 무서워한다고 합니다. 네모가 빡쳤어. 아, 네모가 이제 그 동그라미를 볼 때마다 좀, 좀 그 싫어하네, 되게. 동그라미를 볼 때마다 좀 싫어하면서 지나가네. 됐다. 네모는 동그라미를 무시한다. 아, 화났어. 어, 빨개졌, 빨개만, 빨개만. 뭐야, 이게. 쟤네 대체 뭐 하는 거야? 어, 뭐야. 커플이 이거 씌워줬다. 아이고, 사이좋은 사람들이나 나오는 걸 누가 보겠어.
아, 커플이 애들이 이거 씌워주니까 이상하던 애가 이렇게 좀, 어, 조금 되게 밝아졌네, 이 친구가. 얘 뭐 하는 거야? 네모를 보면 막 소리 지르는 거야? 네모를 보면 막 소리 지르고 그런가 봐요, 얘는. 잘 안 보인다. 어, 동그라미는 네모를 미워한다. 아, 한두 명 그랬다고? 이제 동그라미 한 명이 막 서로 소리 지른다고? 막 그 동그라미 한 명이 막 소리 지른다면서 보도를 했는데 이제 네모 애들은 동그라미 전체가 네모를 싫어한다고 이렇게 해석을 해가지고 그런 그랬나 봐요. 아, 시끄러. 동그라미는 네모를 미워한다. 삐졌어. 동그라미는 네모를 미워합니다. 속보입니다. 동그라미는 네모를 미워한다고 합니다. 뭐야 얘네들. 평화는 지겨워. 폭력적인 게 더 인기 있어. 아, 얘네들이 이제 동그라미랑 네모는 사이좋게 지내야 한다고? 아, 시끄러. 말 좀 하자! 동그라미, 얘네 둘이 동그라미랑 네모는 사이좋게 지내야 한다고 시위를 하네요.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거의 모두가 모두를 미워한다. 빡쳤어. 빠라밤 빠밤. 모두가 모두를 미워한다. 진짜 모두가 모두를 미워하게 됐네요. 얜 뭐야? 모자 유행이 끝났어? 못 들었어? 아이씨? 못? 뭐야? 어, 깜짝이야.
끝났네요.